먹을 수 없는 간장? 정답, 애간장. 사오정이 다니는 고등학교는? 정답, 뭐라고? 동물 중 장사를 가장 잘하는 건? 정답, 판다. 금은 금인데 도둑고양이에게 가장 어울리는 금은? 정답, 야금야금. 진짜 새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정답, 참새. 붉은 길에 동전 하나가 떨어져 있다. 그 동전의 이름은? 정답, 홍길동전. 사람의 몸무게가 가장 많이 나갈 때는? 정답, 철들 때. 세상에서 제일 더러운 집은? 정답, 똥집. 목수도 고칠 수 없는 집은? 정답, 고집. 보내기 싫으면? 정답, 가위나 바위를 낸다. 양초각에 양초가 꽉 차 있을 때를 세자로 줄이면? 정답, 초만원. 중학생과 고등학생이 타는 차는? 정답, 중고차. 라면은 라면인데 달콤한 라면은? 정답, 그대와 함께라면. 겨울에 많이 쓰는 끈은? 정답, 따끈따끈. 진짜 문제투성이인 것은? 정답, 시험지. 세 사람만 탈 수 있는 차는? 정답, 인삼차. 올림픽 경기에서 권투를 잘하는 나라는? 정답, 칠레. 아무리 예뻐도 미녀라고 못하는 이 사람은? 정답, 미남. 강아지가 좋아하는 귀는? 정답, 뼈다귀. 말은 말인데 타지 못하는 말은? 정답, 거짓말.